부모은중경. 우리가 지금 이렇게 숨쉬고 걷고 말하고 살아가는 이 모든 시작에는 부모님의 은혜가 있습니다. 불교 경전 부모은중경은 부모님의 은혜가 얼마나 깊고 큰지를 10가지 이야기로 들려줍니다. 먼저 어머니는 아이를 잉태한 순간부터 먹는 것 하나, 자는 것 하나까지 모두 아이를 먼저 생각합니다. 입덧으로 고통스러워도 밤잠을 설치며 배를 감싸 안고 이 아이만은 무사하기를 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견딥니다. 아이가 태어난 뒤에도 부모님의 삶은 달라집니다. 아이가 울면 먼저 잠에서 깨고, 아이가 아프면 대신 아파주고 싶고, 아이에게 줄 밥이 있으면 자신은 굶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부모은중경에서는 이 모든 것을 10가지 큰 은혜, 즉 부모의 십중은이라 부릅니다. 그 은혜는 키워준 은혜, 젖 먹여준 은혜, 재워준 은혜만이 아닙니다. 바른 길로 가르치려 꾸짖어야 했던 마음, 세상에 나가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말 못한 걱정까지 모두 부모의 은혜입니다. 그렇다면 이 큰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? 부모은중경은 말합니다. 비싼 음식이나 큰 돈이 아니라 공경하는 마음, 원망하지 않는 마음, 바르게 살아가는 삶이 가장 큰 보답이라고요. 부모를 생각할 때 미안함이 먼저 떠오른다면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은혜를 아는 첫걸음입니다. 오늘 하루 부모님의 얼굴을 한 번 더 떠올리고 조용히 마음으로 말해보세요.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 한마디가 부모은중경이 전하는 가장 깊은 가르침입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